자전거는 부여의 백제보를 향하여 달렸습니다. 계백 장군이 말을 타고 백마강을 지키는 모습을 형상화했다는 백제보 전망대에 올라보니 그동안 힘들었던 라이딩을 보상받았다는 마음이 들 정도로 멋지고 광활한 풍경이 펼쳐졌습니다. 백제보에는 자전거 라이딩을 한 사람들이 쉬기도 하였는데 인증 스탬프를 찍을 수 있었습니다. 백제보를 지나 금강 우안 호암리에 있는 충남기념물 제49호이며 고대 정치 사상의 일면을 보여주는 천정대를 찾아가 보았습니다. 천정대의 정사암이라는 곳입니다. 재상을 뽑을 때 사람 이름 서너 명을 적어서 봉함하였다가 이곳에 보관하였다가 나중에 열어보면은 그 사람 중에 한 명의 이름 위에 도장 인자가 찍혀 있었답니다. 그래서 그 사람을 재상으로 삼았다는 그 삼국유사의 기록이 있습니다.